어, 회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칠월 달에 어, 인공으로 보모금 편성해 가지고 놔둔 벌통들입니다. 음. 그런데 칠월 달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실지 않았습니다. 앞에 얘는 이렇게 한 번도 안 실었어요. 자, 밑에 한번 풀밭 보세요. 한 번도 안 실었습니다. 여기 낙봉 없지요? 어? 어. 물론 여기는 있어요. 몇 마리 죽었네요. 어? 몇 마리 죽어 나온 벌은 있어요. 이렇게. 자, 출발 한번 봐보세요. 아직 어, 오 개월 동안 한 번도 그 비로 실지는 않았어요. 응? 실지 않은 벌통입니다. 아이고, 잠바를 입었더니 잠바가 상당히 덥네요. 저, 제 이 벌통 지금 여기 지금 종자는 어, 한 번도 실지는 않았어요. 아직까지 오 개월 동안 뭐 그리 낙봉이 없고. 그래서 지금 오늘은 제가 이제까 그 칠월 달부터 지금까지 뭐 칠월 달에 있는 벌들은 다 죽었겠죠. 뭐 새로운 벌들, 그동안에 그거 먹이 쟁일라 뭐들라 지친 몸들 좀 치료도 하고, 어, 자, 우리가 말한 벌통 속의 겨울에 지금 또 적으면은 벌통 속에 있는 약간의 바이러스도 죽이고, 어? 바이러스도 죽이고, 그러기 위해서 저는 이제 약을 칩니다. 지금 지금 여기 보니까 꿀들이 우개깡이 지금 정해져 있어요. 꿀들이 지금까지 정해져 있네요. 가짱 지금 이렇게 해놓고, 가짱은 가짱 하나 넣어놨더니, 예, 가짱 이렇게 먹이를 정해놨어요. 이렇게. 또 우기다 또, 또 집을 짓으려고 또 한 벌 위에다 또 집을 짓어놨네요. 가짱.
자, 그래서 지금 오늘은 어, 그벌들의 저는 이거를 걷어내지 않을 겁니다. 지금 우게가 우게도 지금 꿀을 쳐 올려놨어요. 자, 이거 스트립지 하나 제가 나온 거 넣은 놈이 있네요. 진깡이 안 빼놨네요. 자, 어, 뭐 어떤 마비든가 설사병, 속고, 노제마를 방지할 수 있는 거 지금 가짱벌입니다. 여기 밑에가 지금 많이 떨어지고요. 으, 우수수 떨어지네. 어, 이 소비까지 전체 해주면요, 모든 있는 균들이 다 죽습니다. 소멸합니다. 제가 전번에도 말씀드릴 게, 어, 일반 분무기나 손으로 한다면 약이 많이 묻혀져요. 그래서 저는 이제 미세 분무기로 바닥이 막 우수수 떨어져 보네. 아직도 지금 산란판이 있어요. 이렇게 산란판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 양쪽에 해놓고 많은 양을 뿌린 거 아니에요. 적은 양이라도 묻기만 하면 효과가 상당히 좋습니다.
자, 여기는 완전 정밀이 다 된 거고요. 이것도 정밀이 다 됐습니다. 먹이는 충분합니다. 자, 응애 방제됐고, 응애 방제됐고, 기타 치로 저는 이렇게 안전하게 밀착을 시킵니다. 아, 이거는 이제 내년 봄벌 올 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열짝에 여기서 두 번째입니다. 보여드릴게요. 먹이 충분합니다. 먹이 충분하고 아주 벌들이 건강해요. 자, 이렇게 하면은 그 이제 올동 들어갈 준비를 하잖아요. 그럴 때 그 지친 몸들, 병들, 어떤 그 특이한 바이러스, 박테리아, 뭐 곰팡이균들, 석고균, 또 노제마. 저는 지금 아까도 말했잖아요. 화분떡에 대두분을 넣지 않기 때문에 어, 설사는 없더라 그 말이에요. 근데 벌들이 어, 이런 식으로 하니까 크게 낙봉도 없고 지들이 알아서 컸잖아요. 제가 그러잖아요. 먹이 충분하고 응애 잡아주면 지기들이 알아서 커요. 자, 아까 말한 대로 소비가 여기는 여섯 장인데 일곱 장 가야 되는데 가까이 다 채워놨어요. 자, 사양기 너머로 오면 소비만 하나씩 박아주면 돼요. 어렵게 소비를 갖다가 몇 가리 몇 가리 할 필요가 없어요. 별 왕은 지들이 산란하려고 맘만 먹으면 어떤 구멍 찾아서 다 산란합니다. 그러니까 벌을 버리는 것은 뭐냐면 우리 양봉인들이 더 오히려 벌을 버리고 있는 분도 계세요. 잘 키우신 분도 계시고 우리 고수님들은 뭔 이야기 않잖아요.
그래서 벌을 키울 때는 뭐 벌통을 자주 열어본 것도 아니고, 저도 지금 이 벌통 열어본 지가 지금 한, 한, 한 달 반 정도 됐을 거예요. 한 달 반 만에 열어봐요. 그냥 십일월 달에 그냥 옆에만 해가지고 그냥 거시기 주고, 처음으로 지금 한 달 반 이상 해갖고 지금 이 소비를 들어본 겁니다. 사양만 해주고. 자, 이것도. 자, 이것도 한번 봐보세요. 응? 요놈은 지금 다섯 장 벌이네요. 요놈은 다섯 장 벌이요. 자, 이거 한번 봐보세요. 칠월에 해놓은 거. 월동 충분히 되고 금방 버시던데요. 보셨죠? 회원님들, 어, 벌 키우는 거 원리 조금만 알면 얼마든지 잘 키울 수 있어요. 우리 저 벌 키우시는 분들이 자기가 최고예요. 자기만 두면 벌만 잘 키울 수 있는데, 좀 상식적으로 조금만 이해하면 지금 현재 키워왔던 그 경력, 알파, 조그마한 기초 실력만 한다고 하면 벌 잘 키울 수 있어요. 그 고생 않고도 키우잖아요. 내가 그러잖아요. 자, 오 개월 동안 한 번도 이 바닥을 실지는 않았어요. 지금 한번 봐, 자세히 한번 봐보세요. 바닥. 어, 보세요. 그리고 내 저 사무실 옆에 여기 보시면요. 내 사무실 옆에 저 봉장은 자주 봅니다. 자주 봐요. 응? 이쪽이다. 자주 보는데 여기는 거리가 제일 저, 저, 멀어요. 그래서 전에 무슨 일이 있어가지고 전부 다 씨씨티비가 이제 확인돼 가지고 저거 한 세 번, 네 번 돌아보면 여기 한 번 올뚱말뚱해요. 이 짝은. 아, 회원님들 월동 잘 하시고요. 월동도 필요 없어요. 지금 나 이렇게 가시면 월동입니다. 내년 봄벌 겨울 때까지 한번 봐보세요. 이렇게 해요. 이 올려놓은 거. 그래서 이번에 그 봄벌 화분떡 준비하실 때 좀 신경 쓰셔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응? 이왕이면 만들려면 좀 좋게 만들어서 사용하신 것이 참 좋아요. 별 차이는 안 납니다. 돈 차이. 자, 잘 보셨죠, 회원님? 저는 열심히 오늘 또 지금 약처리 하렵니다. 응? 이거는 응애약이 아니라 소독제입니다. 이렇게 처리하렵니다. 잘 보셨죠, 회원님들? 그거 궁금하시면 항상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 그러면 어떻게 어떻게 하시라고 내가 말씀드릴 겁니다. 자, 감사합니다. 오늘 또 좋은 시간 되십시오. 아, 제가 지금 현재 이것을 보여드리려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 어, 화분떡이 미세해야 된다겠죠. 예. 그러면 화분떡을 주고 하면 벌통 밑바닥에 많이 떨어져 있을 겁니다. 예? 근데 제 벌통 밑바닥을 한번 보여주려고 그래요. 우게만 벌통 것이 아니라 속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한번 봐보세요. 그러니까 제가 그러잖아요. 여드로 그냥 월동할 때도 축수 않고 자면 안 한다고 그래요. 가위부터 차근차근 여가 완전 재밀이 되면요, 산란할 때 여기서부터 차근차근 개방판 안 쳐도 차근차근 지기들이 알아서 갑니다. 뭐, 밥 먹여 가면서. 에? 자, 보세요. 아, 밑바닥 보입니까? 아, 내가 좀 벌통 내려놓고 내가 봐드릴게요. 자, 세 장, 여섯 장에서 세 장을 끄집어낼게요. 지금도 그렇고 산란대가 들어가고 있네요. <laughs> 여기는 십일월 달까지 산란해요. 야, 화분떡이 떨어졌기 때문에 대상 안 줍니다. 이렇게. 예? 아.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자, 벌통 받아보세요. 어. 자, 또 옮김 있다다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밑에 바닥에 뭐 찌꺼기 같은 것이 있나 없나 이제 그거를 이제 보여주려고 하는 거니까. 자, 봐보세요. 이렇게 지금. 그죠? 밑바닥에 보면 저 화분 찌꺼기 같은 거 뜨면 거기서 소충도 많이 발생하고 그래요. 아, 두 번째 냈죠. 이렇게 보세요. 바닥에. 아, 야, 야, 여섯 장 이제 마지막입니다. 가에 앉은 벌통 끝에. 자, 한번 봐보세요. 야, 야. 완전히 청결하잖아요. 응? 어, 내가 화분떡을 미세하니 분쇄라는 소리를 그렇게 했는데, 한번 봐보세요. 이렇게 벌통이 깨끗해요. 깨끗하죠? 아, 자, 벌은 이렇게 키우는 겁니다.